자, 일단 한 시. 한 시에 로데오 선수는 이제 이 구풀은 뭐냐면 제가 예컨대 아 오케이 제가 생각했을 땐 팔 배럭 이런 거 다 생각한 것 같아요. 오 근데 자 구풀이네요. 이거는 팔 배럭을 좀 생각은 한 거예요. 팔 배럭은 좀 생각한 거고, 그 다음에 자 역시 이제 크라디우스 선수는 팩토리 플레이 잘하거든요.
우리
bionic을 잘 안 해요. 그런 빌드를 쓸 것 같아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자 일단 링 지금 마린이 두 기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들어가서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들어가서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봤죠? 봤는데 지금 팩토리가 못 올라가고 있어요. 크라디우스 선수가 지금 팩토리 못 올라가는 거 크거든요, 이거. 자, 여기 이제 올라갑니다. 센터 이제 그렇죠. 전략을 띄웠죠. 근데 자, 마린까지 한 개 잡아주고 뭘 하기는 쉽지가 않다. 그리고 삼 해처리를 지금 짓고 가스를 지었습니다. 저그가. 이러면 금방 부해지죠. 이거 왜냐면 드론 이제 larva 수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아카데미가 올라가죠. 이거는 이제 승부를 거는 겁니다. 이건 뒤 없어요. 뒤 없이 그냥
엔 삼십일 태국인 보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이건 그냥 진짜 앞만 보는 거거든요, 진짜. 자, 일단 두 기 들어가는 거 큽니다, 이거. 와, 이거 한 개 잡힌 거 커요. 이게 vulture가 한 개 잡힌 게 큽니다, 이게 생각보다. 자, 일단 여기서 최대한 따야 되거든요. 크라디우스 선수 입장에서는 최대한 따야 됩니다. 최대한. 최대한 따야 됩니다, 이걸로. 자, 일단 일 못하게 해주는 것도 크고, 로레온 거 체크, checking했죠? 자, 이거 히드라 찾은 건 컸거든요. 자, sunken 짓습니다. 일단 삼성. 삼성 이거, 이거는 저거는 지금 좀 가난하게 하더라도 sunken을 많이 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 아시다시피 히드라는 맘에한테는 안 돼요, 진짜. 자, 일단 돌립니다. 이거 뒤에서 뒷방 치려고. 자, 이러면서 근데 이게 진짜 팩이 깨지는 게 크긴 해요. 팩이 깨지는 게 왜 크냐면, 자, 바로, 자, 히드라 너무 멀리 가는데요, 근데? 자, 히드라 너무 멀리 갔어요, 이거. 아니, 이게 히드라가 지금 너무 멀리 가서, 자, 이게 히드라는 지금 업이 안 된 히드라는, 자, 이러면서 본진까지, 본진까지 털고, 와, 이거는 진짜 저그가 지금 막기 쉽지 않아요. 지금 성이었으면. 자, 지지 나오면서 <laughs> 일단 맥심의 미니 선수는 일단, 일단은 안 나갑니다. 일단 안 나가고, 고소미 뭐 특별히 나가는 움직임 없죠. 왜냐면 이 맵은 여러분 일 대일 맵은 이제 토스들이 사실 probe 나가서 가스러시하고 전진 게이트하고 이런 걸 이제 테란들이 알고도 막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미니 선수는 아, 그렇죠. 이 맵에서 자, 위로 둘러가는 건 가스러시를 하겠다는 거고 성공했습니다. 이거. 자, 성공했어요. 이러면 테란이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barrack 위치가 너무 뒤에 있다. 이거 만약에 전진 게이트 했으면 이거 막기 쉽지 않거든요. 여기 barrack이 여기 있으면 일단 백 됐고, 일단 팩토리보단 command가 먼저 올라갑니다. 그리고 미니 선수는 이게 그냥 진짜 안진마로 서치를 다 하는 것 같아요. command가 원래 넥서스가 더 빨라야 합니다. 원래 넥서스가 더 빨라야 하고, 그렇다고 뭐 지금 테크가 막 토스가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테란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자, 메딕이 나와요. 자, 여기 지었네요. 아카데미를. 아카데미를 한참 찾고 있었네. 자, 메딕이 나오고, 자, 메딕이 나온다는 건 뭐, 뭘까요? 한번, 자, 이런, 자, 여러분 준비했네요. 바카닉입니다. 이거는 그냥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건 무조건 초반 찌르기, 그냥 초반 찌르기엔 절대 죽어도 안 죽겠다. 여러분, 저 사 게이트, 앞마당 사 게이트 리버는 태어나서 처음 봐요, 진짜로. 삼 게이트도 사실 리버를 잘 안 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 이거는 무슨 마인드냐. 아니, 이거 그냥 안 죽는단 마인드죠. 안 죽는단 마인드. 자, 리버. 리버를 봤거든요. 지금 고소미 봤을 거예요. 리버 봤어. 마린 쫙 펼쳐야 됩니다, 이거. 자, 일단. 아, 근데 토스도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 진짜 잘못하면 쓸려요. 여러분, 이거 배, barrack 다섯 개에서 랠리 바꾸고 지금 가면, 지금 너무 많이 지은 감이 있거든요. 아둔도 왜, 아둔이랑 테마가 너무 길까 지금 과하게 모든 걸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지금 일단 다크 스캔은 있습니다. 여기서 반응을 봐야죠. 지금 꾸물꾸물꾸물꾸물. 자, 꾸물꾸물꾸물. 터렛이, 터렛이 안 지어지는 게 지금 크거든요. 아! 지금 똥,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리버가 스캔은 많습니다. 이거 앞마당까지 하면. 자, 일단 리버. 자, 셔틀. 지금 급, 지금 둘 다 급한데, 자, 리버. 자, 이거 리버는 할 거 다 했어요. 리버는 할 거 다 했고, 자, 일단 앞마당을 버립니다. 앞마당을 버리는데, 자, 이, 이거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테란도 일꾼 안 치고. 자, 이거 잘 피했고, 아, 잘 피했는데 다시 또 달려들다가 또 막 메딕이 많이 상했어요. 일단 방일업이고, 일단 여기선 반응이에요, 반응. 그리고 스톰이 두 방 있습니다. 스톰이 두 방이 있어요. 스톰이 두 방이 있고, 지금 탱크가 지금, 자, 자, two reaver 지금 맘에 컨트롤 빼는 거 좋고, 지금 컨트롤 사 tier가 아닌 것처럼 컨트롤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지지. 저그 빌드는 똑같고, 토스도 어차피 두 개, 두 개이시죠. 두 개, 두 개이시고. 자, 일단 sunken을 먼저 박는 건 맥심 쪽입니다. 맥심 쪽에서 colony를 박았어요. 이건 뭡니까? 선lair죠. 그렇죠. 자, 여기는 지금 팔 링에 바로 됐고, 여기는 사 링입니다. 사 링. 자, two sunken. 자, 이러면 지금 포토가 안 지어지거든요. 그러면서 zealot이 바로 백업을 가는데, 이 zealot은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싸먹힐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지금 맥심 쪽에서 생각하는 그림대로 그대로 진행은 안 됩니다. Two sunken. 자, 일단 비비기 예술이었죠. 비비기 예술이었고, 드론도 안 잡혔고, 자, 투질에 링도 좀 잡혔어요. 이거 이러면 이 질, 자, 여기 좀 뭉칠 것 같거든요. 좀 뭉칩니다. 이러면 이러면 그리고 링이 암만 빨라도 멀리 있어서, 자, 일단 쭉 빠지는데, 이런, 이것도 피해가 여러분 상당하죠. 이 질은 어차피 못 살아갑니다. 이 질은 어차피 못 살아가고, 자, 이러면서 spire가 올라가고, 사성, 삼성큰. 자, 이 질이 다 잡히는 건 좀 뼈 아프거든요, 이거. 자, 일단 컨으로, 컨으로 이득 보겠다. 링을 찍어 잡아야죠. 그렇죠. 링을, 최대한 링을 찍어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제 탈이 찍혔거든. 그렇죠. 떠버렸죠. 탈이 떴습니다. 이거 저거 뛰는데 이거 어떻게 막나요, 이거? 챔벌 진데, 여러분, 이거 일꾼이 거의 약 다 딸 것 같거든요. 이거 컨트롤 해주면. 왜냐면 아직 멀었어요. 이거 지금 무조건 scourge를 찍을 텐데 멀었습니다. 이거 일꾼 다 따이거든요, 이러면. 일단 여기 지금 미네랄 패는 거 안 캐는 것도 보이죠? 자, 일단 컨트롤. 자, 요거 뭐 죽어도 사실 대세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사실. 자, 여기 가는데, 자, 사성큰에, 자, 일단 노, 일단 봤어요. 봤고, mutal 바로 빼고 봐야죠. 그리고 중요한 심시티가 너무 좋아요. 심시티가 좋아서 이거 지금 zealot이랑 오면은 막힐 것 같거든요. 이 sunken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제 mutal이 오죠. mutal이 달려오는데, 자, 지금, 지금, 자, 용선수 판단은 지금 뛰는 건데, 토스로 뜁니다. 자, 토스로 뛰고 이건 엘리 안 당하려고 이제 가스 같은 거 막 짓겠죠. 투포토. 근데 이걸, 이걸 막을 수 있느냐, 과연 이 병력을. 이거는 이제 다시 지키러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자, 지지 나오면서, 자, 일단 일곱 시 저그, 그 다음에 한 시 테란.
하느님 별.
자, 일단 여러분 이걸 왜 이렇게 하느냐.
boosting이 되거든요. 자동 boosting. 얘를 여기 지으면 얘가 빨리 캡니다. 이를 빨리 캐고 팔 barrack을 좀 의식도 자주 하긴 해요. 그리고 아마 이 에스씨브이를 봤을 것 같네요. 대각인 걸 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hatchery 짓고 가스를 바로 짓느냐 아니면 삼 해치를 피고 짓느냐, 이것도 차이가 있거든요. 자, 일단 육 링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투 해치 운영인데, 자, 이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이거 박는 건. 자, 이러면 지금 테란 말립니다. 이거 이거 취소해야 되거든요. 이거. 자, 일꾼도 두 개가 잡혔죠. 자, 이거는 지금 two marine이 내려가는 것도 애매한 게 지금 육 링이에요. 육 링인데, 자, two ling도 바로 뛰었고, 이게 지금, 아, 이걸 취소했다. 이러면 여러분 저그 쪽으로 많이 기웁니다. 자, 이러면 two barrack command 지으면서 이제 아카데미 짓는다는 건데, 자, 일단 일꾼 잘 살리는 거 중요합니다. 일꾼 잘 살리는 거. 근데 예상은 할 거예요. 아마 예상은 할 건데, 자, 여러분 육 마린 돌렸어요. 이게 또 어떤 변수를 작용할지. 일단 적어도 지금 올드론, 아, 이거 진짜 저거 말릴 수도 있거든. 지금 발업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삼 해치를 지금 아홉 시에 들고 가주면서, 자, 여기서 지금 드론이 어떻게 잡히는지 그걸 봐야 돼요. 자, 한 기, 두 기, 세 기, 네 기, 다섯, 여섯 기. 야, 여러분 이건 미쳤습니다. 아니, 마린을 대각에서 돌려서 이걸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는 여러분 드론이 싸우는 판단은 잘못됐어요. 지금 거의 열 기. 이거는 거의 터졌죠. 이거는 저그가 못 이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되면, 아, 이솔릿이 지면 이제 꿀벌단 입장에서도 상당히 난처한 게, 일단 스코어도 스코어하고, 이솔릿이 이 티어에는 잘 안 지는데, 이걸, 이거 그냥 들어가는데, 뭐 이거는 안 끝나긴 할 거예요. 안 끝나긴 할 건데, 조금, 조금 쉽게 잃은 감은 있거든요, 사실. 이 병력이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었는데, 자, 공일업은 됐어요. 공일업은 됐는데, 자, 테란이 공일업이 아직 안 됐네요. 조금 불, 이건 불합리한 싸움이긴 한데, 마린이 조금 불합리한 싸움이라서 상관없어요, 지금. 이게 사실 여기서 변태될 가디언이 아니거든요, 이거. 자, 그리고 이 dropship을 어떻게 막느냐. 그것도 문제예요. 왜냐면 본진에 뭐 sunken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hatchery가 몇 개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클 것 같습니다, 이솔릿 선수 입장에선. 그리고 이런 가디언은 오픈된 장소에서, 자, 여기는 신경을 못 쓰고 있죠. 신경을 못 쓰고 있고, 이 병력이 다 죽더라도, 자, 이게 생marine이거든요. 여덟 개 생marine이에요. 생마린. 생marine이 와서, 자, 이러면 이제, 왜냐면 이거 이솔릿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육링으로 재미 볼 거 다 봤기 때문에 이제 command 취소시켰죠. 그 다음에 자, 지지 나오면서 자, 일단 열한 시 테란, 열한 시 테란이고 진짜 안진마 서치예요 이거. 아티스트님이 진짜 안진마 서치인 게 일단 투해치, 투해치 앞마당에서 lair를 가주는 모습이고, 저 캐슬님 일단 삼 마린 뺐어요. 자, 일단 오바이트 선수한테 영감을 받은 캐슬 선수. 자, 일단 이거 보세요. 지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어? 삼 마린이 삼 마린이 원드론 자, 자꾸, 아니 이거는 뭐 틀린가요? 고수들 드론은 틀려요? 자, 일단 뮤탈 컨트롤 한번 감상하시죠. 아티스트님 뮤탈 컨트롤, 그리고 캐슬님의 마린 컨트롤. 두근두근 됩니다. 두근두근. 자, 일단 스캔 찍고 지금 나가는 판단. 자, 일단 뮤탈 컨트롤 질이거든요. 아, 근데 진짜 제 뮤탈이랑 조금 틀린 게, 아, 좀 강하네. 아니, 뮤랄이 제 거랑 틀려요. 자, 일단 마메를 다 먹었기 때문에, 아니, 뮤탈 지금 살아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캐슬 선수도 지금 마린 컨트롤. 자, 일단 근데 마린이 다 먹히는 게 크긴 해요. 왜냐면 삼 해치도 폈고 지금 챔버 가지고, 어, 자, 일단 뮤탈 두 개 녹였고, 자, 메딕 잡힌 건 좀 큰데, 자. 자, 일단 러커 없어요. 지금 러커 없기 때문에, 자, 센터에서 걸렸어요. 걸렸는데, 그 마린 쌓입니다. 마린 쌓이는, 쌓이고, 지금 얘네들 아픈 애들이에요. 아픈 애들. 자, 마린컨도 좋습니다. 캐슬 선수. 자, 이거는, 자, 여러분 이거 이제 그라운드 요동칩니다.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 그래갖고 vessel이 시원하게 안 찍힌다. 근데 저그가 이거 너무 공격적으로 달려들거든요 지금. 지금 너무 공격적으로 달려들고 시야는 좋아요. 시야는 좋은데, 자, 이것도 저그가 완전 손해죠. 뮤탈 지금 열 마리가 증발. 그리고 자, 여러분 이게 테란이 저그가 그러니까 주도권을 한 번도 안 놓쳤잖아요. 한 번도 안, 줬, 안 놓쳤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원래 이거 막을 수는 있, 있을지 몰라도 무조건 손해보면서 막힐 거예요. 자, 성큰 완성된 거 좋아요, 근데. 자, 자. 자, 일단 근데 조금 볼게요. 일단 육링도 나왔고, 일, 일단 조금 볼게요. 지금 러커가 많긴 하거든요. 생각보다는 잘 막았어요, 지금 저그가. 이게 왜냐면 더 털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자, 이러면서 dropship 앞마당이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이거 본진 어그로고, 이거 앞마당이, 자, 신경 못 써요, 지금. 자, 이거 신경 못 쓰, 이거 내려주면, 자, 이걸 신경을 못 써준 게, 자, 방구뿡. 아, vessel을 근데 너무 잘 떨구는데요, 진짜. 와, 그리고 확실히 이런 분들은 잘 쓰네요. 디파를 잘 써요. 디파를 잘 쓰고. 자, vessel도 제법 떨어뜨렸습니다. 제법 떨어뜨렸고, 이제 아티스트님도 생각한 것 같아요. 내가 많이 유리하다 라고 생각하고 지금 소모해주는 것 같거든요. 자, 일단 테란은 난전하려고 합니다. 근데 vessel 관리, 자, vessel, 아, vessel이 너무 뼈아픕니다. vessel 관리가 지금 안 되는 게. 자, 피 뿌리려고 이거. 이거 피 뿌리려고 지금, 그렇죠. 피 뿌리려고 하거든요, 이거. 셋이를, 어우, 큰형님이 네 마리가 나오네요. 방 사업이에요. 방 사업이고, 테란은 공이기 때문에 이거 피돈 붙여서 이거 안 죽습니다, 잘. 자, 이건 방구 끼겠죠. 그 다음 얘는, 얘도 방구를 한번 더 끼겠네요. 그렇죠. 자, 이거는 이제 캐슬 선수가 많이 힘들어졌고, 지지 나오면서